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그 수복문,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수복문 그 꽃, 복숭아, 복화 꽃이죠. 복숭아 꽃이죠. 목단이라 복숭아 수복문 꽃인데 상당히 좋아가지고 갖고 왔는데, 이거는 복숭아 여러 있는 게 아니라 복숭아 꽃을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복숭아를 좋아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복숭아 꽃을 하나의 그 단병에다가 아주 잘 넣고, 나비가 하나, 둘, 나비가 두 마리가 있네. 두 마리가 있고, 남을 보면은 제가 옹정 때는 수수하면서 여백을 잘 활용한다고. 그러니까 옹정 때는 이 여백을 되게 활용을 잘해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렇게 보면은 시문도 있지만 잘 썼잖아요. 아주 그 시문도 잘 썼지만은 이 병문 진짜 보면은 수수하면서 그림 보세요. 요 꽃순을 보세요. 꽃순. 꽃순 한번 보시면 이게 보면은 우리가 이 꽃순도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엉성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확하게 꽃이 여기 위에 쪽으로는 꽃순이 위로 바라보고 밑에를 보면 밑에를 바라보는 쪽으로도 꽃순이 만들어야지, 그게 최고의 명품인 거예요. 도자기. 우리가 시청자분들은 댕숭댕숭 그냥 쉽게 해서 덤성덤성 어떨 때는 꽃만 보지 말고 꽃순이가 아래쪽으로 보면은 꽃순이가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고 위쪽으로 하면 위쪽으로 내려가 꽃잎이요. 그 꽃순이하고 꽃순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만 보시면은 이 도자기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런 것도 참고적으로 알았으면 우리 시청자분들의 매니아가 좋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보세요. 위쪽으로 보니까 항상 위쪽으로 이제 활짝 폈죠. 그리고 이 꽃무늬하고 꽃순이하고 그 꽃잎하고 보면은 너무 정교하게 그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진 찍은 거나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거는 좀 꽃이 덜 핀 거죠. 약간의 이제 필라고 한 것이 이제 몽우리가 조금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활짝 폈고, 이거는 몽우리가 됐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시게 되면은 도자기가 좋은 건지 만나는 건지 나쁜 건 만나는지 우리 시청자분들 거기서 판가름 나는 거예요. 그리고 보면은 이 나비도, 호랑나비도 너무 잘 그렸어요. 이거 보면은 아주 정교하게, 아주 정교하게 너무 잘 그렸죠. 이렇게 정교하게 너무 잘 그렸고, 이 우리가 보면은 복숭아꽃이 이렇게 꼭 우리 용 한 마리가 운용문 같은 거 꼭 이거 주변을 타잖아요. 단병 끝까지. 그러니까 이것도 그 운용문처럼 그 타가 위에까지 그 복숭아 꽃을 그린 거예요. 이렇게 위에까지 보면 위에까지, 그죠? 위에까지 이렇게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보면 위에까지 그려야 한국 거나 중국 거나 그거는 완벽한 관요라 생각하시면 되고 좋은 도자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특이할 점은 우리가 강의 다음에 옹정이란 말이에요. 옹정 때는 있잖아요. 우리가 이거 단병이라 할 수 있고 이거 장년병이라 할 수 있는데, 단병이라 할 수 있는데 작아요 조금. 왜냐고 강의 때는 되게 그 사이즈가 40 몇 센치가 가거든요. 근데 옹정 때는 37cm, 35cm짜리가 많고 또 30cm, 2cm짜리 많아요. 왜냐 옹정 때는 좀 작아요. 근데 강의 때는 되게 그 단병이라 해서 되게 그 쓸개 담같이 생겼다고 해서 엄청나게 크고 이 뭐랄까 폭도 되게 넓게 그 다 됐는데 옹정 때는 좀 약간 야릇하면서 어딘가, 그러니까 옹정 때하고 강희 때하고 그게 또 틀려요. 그러니까 건륭 때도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또 이렇게 이제 아는 그 부분을 우리 시청자가 알려드리는 건데, 항상 옹정 때는 좀 이 병이 주병이 약간의 좀 아담하면서 건륭 저기 강희 때보다 좀 작다는 거죠. 그리고 단병치고 이런 거 보시면 옹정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걸 가져왔냐면 이것도 어떨 때는 너무 그 뭐랄까 방이 너무 많더라고. 현대방 이거는 방을 생각하지만 이거는 원단이라고 생각, 청대 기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 제가 간지도 안 보였구나. 간지도 참 잘 썼어요. 옹정년제라고 써있죠. 이렇게 보면은 좋지만 이 태토도 너무 좋아. 이런 거는 전 못 봤어요. 근데 요즘 우리가 예를 들면 요런 색깔로 나와가지고, 요런 색깔로 나와가지고 그 우리가 예를 들면 그 뭐죠, 그 요 단병 옛날에 내가 알려줬는데도 그런 게 또 중국에서 만들어가지고 한 몇 년 전부터 갖고 시작했는데 항상 그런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좀 한심한데 이제 그런 도자기는 이제 먹힐 데가 없어요. 왜냐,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거 쳐다보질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된 게 뭐랄까 방, 그러니까 현대방이죠. 현대방 그런 게 많고, 보니까 내가 항상 이 수복문 꽃이, 복숭아 꽃이 이렇게 너무 아름답다는 거죠. 진짜 있는 그대로 그냥. 이거 보세요. 복숭아 꽃을 한번 보세요. 요거만 이 조그만데도 이렇게 잘 그려서 표현이 너무 좋죠. 꽃순가장도 다 그리고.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요 위에도 있잖아요. 꽃이 어영 꽃 모든 꽃이 그냥 대충 지나가는 게 아니에요. 항상 정교하게 이 꽃 줄기하고 이 나무 복숭아나무 줄기부터 시작해서 너무 정교하게 그렸다는 거죠. 그런 걸 보시게 되면 항상 이거 좋은 도자기는 항상 느낌이 온다는 거죠. 그렇게 우리 시청자 그거 아시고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높이가 한 39.5, 그러니까 거의 강의 때는 40cm가 넘어요. 44cm, 43cm, 46cm 그런 게 많아요. 강의 때는 워낙 큰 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우리 시청자분들 그렇게 보시면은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도자기라는 건 따로 없어요. 느낌이라는 게 있고 또 좋은 거라는 것은 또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는 게 있는 거니까 항상 좋은 도자기 만나려면 공부 많이 하셔가지고 또 깊이 있게 보면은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